하나님께서 오늘 우리에게 주시는 말씀은 출애굽기 이 장 일 절부터 십 절까지의 말씀입니다. 출애굽기 이 장 일 절부터 십 절까지의 말씀, 구약 팔십삼 쪽에 있습니다. 교독 후의 마지막 절은 합독하도록 하겠습니다. 제가 먼저 일 절을 읽겠습니다. 레위 가족 중 한 사람이 가서 레위 여자에게 장가들어 더 숨길 수 없게 되매 그를 위하여 갈대 상자를 가져다가 역청과 나무진을 칠하고 아기를 거기 담아 나일 강가 갈대 사이에 두고 바로의 딸이 목욕하러 나일강으로 내려오고 시녀들은 나일 강가를 거닐 때에 그가 갈대 사이에 강 상자를 열어 상자를 보고 시녀를 보내어 가져다가 그의 누이가 바로의 딸에게 이르되 내가 가서 당신을 위하여 히브리 여인 중에서 유모를 불러다가 이 아기에게 젖을 먹이게 하리이까. 바로의 딸이 그에게 이르되 이 아기를 데려다가 나를 위하여 젖을 먹이라. 내가 그 삯을 주리라. 여인이 아기를 데려다가 젖을 먹이더니, 함께 읽습니다. 그 아기가 자라매 바로의 딸에게로 데려가니 그가 그의 아들이 되니라. 그가 그의 이름을 모세라 하여 이르되 이는 내가 그를 물에서 건져내었음이라 하였더라. 아멘. 성경을 읽다 보면 보이는 것 한 가지가 있습니다. 읽으면 읽을수록 더 선명해지는 것 한 가지가 있는데요. 그것은 무엇이냐면 하나님은 사람을 통해 일하신다는 겁니다. 구약에서는 왕과 또 제사장을 통해서 일하셨고, 신약에서는 이제 열두 제자를 세우시고 열두 제자를 통해서 하나님이 세우신 사람들을 통해서 일하셨던 것을 볼 수 있습니다. 또 하나님과 관계된 밀접하게 친밀했던 하나님의 사람을 통해 일하실 때도 있지만, 반대로 하나님과는 아무 관련 없는 하나님을 모르는 사람들을 통해서도 하나님은 일하신다는 것을 볼 수 있습니다. 중요한 것은 하나님은 사람을 통해서 일해 오셨고 앞으로도 이 시대에도 사람을 통해 일하신다는 겁니다. 오늘 말씀에도 사람을 통해 일하시는 그 하나님의 이야기가 나오고 있는데요. 모세는 그 이름처럼 건져진 인생을 살았습니다. 애굽의 산아 정책으로 이제 이스라엘 백성들은 아들을 낳으면 다 나일강에 던져지게 되었습니다. 태어나자마자 이제 죽음이 선포된 곳에서 이제 모세가 탄생을 하게 된 겁니다. 이제 모세도 다른 아기들과 마찬가지로 똑같은 죽음이라는 운명을 맞닥뜨리게 된 거예요.
그런데 여러분 다 아시다시피 모세는 죽지 않고 그 죽음이 선포된 곳에서도 다시 살아난 사람입니다. 오늘 말씀에도 보니까 하나님께서 모세를 어떻게 살리셨냐면 하나님이 사람을 통해서 살리고 계시는 장면이 나오고 있는 거예요. 모세의 생존에 절대적인 영향을 미쳤던 인물들이 있는데 바로 가족이거든요. 이제 모세의 부모님은 모세를 낳자마자 도저히 이 아이를 나일강에 던질 수가 없는 거예요. 그래서 믿음을 가지고 아이를 석 달 동안 숨기게 되었습니다. 그런데 여러분 잘 아시다시피 이 석 달 된, 이제 아직 백 일도 안 지난 아이가 가장 잘하는 게 뭐예요? 우는 거예요. 이 석 달 정도 되니까 이제 더 이상은 그 울음소리를 숨길 수가 없는 겁니다. 모든 의사소통을 다 우는 것으로, 울음으로 하니까 배가 고파도 울고 또 이렇게, 이렇게 대소변을 봐도 울고 또 조금만 불편해도 울고 계속 우니까 더 이상은 숨길 수가 없게 되었다라는 거예요. 그래서 갈대 상자에 아이를 담아서 그렇게 뚜껑을 닫고 흘려보내게 됩니다. 이 모세의 절대적인 모세의 생존에 절대적인 영향을 미쳤던 부모 또 한 명이 더 있습니다. 부모와 함께 그의 누이였던 미리암이 있습니다. 그들이 있었기에 모세는 죽음을 피할 수 있었다라고 이야기하고 있어요. 그런데 오늘 말씀에 보면 모세가 살아나는데 결정적인 역할을 했던 사람이 한 사람 더 있습니다. 누구예요? 바로 바로의 딸입니다. 그녀가 어떤 인물인지, 그녀가 어떤 동기로 모세를 살리게 되었는지, 아니 살리는 걸 넘어서서 입양을 해서 그가 장성할 때까지 그의 인생의 울타리가 되어 주었는지, 어떤 동기로 그녀가 모세에게 도움이 되었는지 설명하진 않지만 결정적으로 우리가 인정할 수밖에 없는 것은 바로의 딸, 바로의 공주가 모세의 생존에 결정적인 영향을 미친 인물이라는 것을 부정할 수 없다라는 것이죠. 나아가 그녀는 모세가 장성할 때까지 그렇게 모세의 인생의 울타리가 되어 주었습니다. 그녀는 어, 모세가 아들인 것을 알면서도 부모, 모세의 부모는 모세가 아들인 것을 알면서도 나일강에 던지지 않는 그 헌신을 했었고, 또 물살에 떠밀려가는 그 갈대 상자를 끝까지 쫓아갔던 미리암도 위대합니다. 하지만 모세의 생존에는 바로의 딸이 결정적인 역할을 했다라는 거예요. 한 번도 본 적 없는 그 이방인의 아기를 선뜻 입양을 합니다. 십 절 말씀에 보면 그가 그의 아들이 되니라고 이야기하고 있어요. 아무리 바로의 딸이라도, 아무리 공주라도 아버지의 명령을 거스르는 행동을 섣불리 하는 게 쉽지 않은데 그녀는 그런 것들을 개의치 않고 그 불쌍한 아기를 선뜻 입양을 하게 됩니다.
그녀가 이런 선행을 베풀었던 동기가 무엇일까요? 오늘 말씀에 보면 그녀가 이렇게 선행을 베풀었던 그 동기는 육 절 말씀에 나오고 있습니다. 우리 육 절 말씀을 함께 읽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읽겠습니다. 시작. 열고 그 아기를 보니 아기가 우는지라. 그가 그를 불쌍히 여겨 이르되 이는 히브리 사람의 아기로다. 그가 그를 불쌍히 여겨. 울고 있는 아기를 보면서 그녀는 마음에 긍휼함을 느꼈습니다. 긍휼이 모든 감정을 앞서고 그녀가 처한 모든 상황을 다 앞서는 거예요. 긍휼이 그녀가 이 아기의 보호자로 자처하게끔 만들었다는 겁니다. 여러분, 사람은, 하나님은 사람을 통해 일하십니다. 그런데 주로 어떤 사람을 통해 일하시냐면 긍휼히 여기는 사람을 통해 일을 하십니다. 바로의 공주가 그 가슴 속에서 느꼈던 긍휼함을 오늘 우리도 느낄 수 있다면 우리도 구원의 통로로 쓰임받을 수 있다는 것이죠. 이 시대에 하나님의 일하심이 잘 보이지 않는다면 그것은 사람들의 마음속에 긍휼함이 사라졌기 때문일 것입니다. 하나님은 우리가 긍휼의 빚진 자로서 다른 사람에게 긍휼을 베품으로 하나님의 역사의 한복판에 서기를 간절히 원하고 계십니다. 오늘 말씀을 보세요. 민족의 지도자가 되는 이 모세, 그 모세의 탄생은, 모세의 생존, 모세의 출생은 바로 한 사람의 긍휼에서 시작되었다라는 거예요. 우리도 마찬가지 아닙니까? 바로 돌이켜보면 내가 그 긍휼의 빚진 자였습니다. 아무것도 아닌 나였는데, 하나님 반대편에 서 있던 나였는데, 그때도 누군가 나를 위해 기도했고 우리 예수님 나를 위해서 기도하셨습니다. 누군가 먼저 긍휼을 나에게 베풀었기 때문에 이제 나도 누군가에게 먼저 긍휼을 베푸는 위치가 되었다라는 거예요. 이제 하나님께서 일하시는 그 역사에 들어가기 위해서, 하나님께서 일하시는 하나님의 일하심의 통로가 되기 위해서 오늘 우리가 붙들어야 될 것은 무엇이냐면 바로의 공주의 마음에 느꼈던 바로 그 긍휼함입니다. 우리 가정 안에 다른 우리 가정의 가족, 어, 가족들을 바라보면서 긍휼함의 눈, 또 내가 하나님이 나를 불러주신 그 공동체에서 다른 공동체 사람들을 바라보면서 긍휼함의 눈으로 바라만 볼 수 있다면 하나님께서 우리 가정에 하나님의 일하심이 나타나게 하여 주시고 또 내가 속한 곳에 하나님의 역사가 일어나게 될 줄 믿습니다. 특별히 교회 안에 우리가 다음 세대를 바라볼 때 이 긍휼함이 있기를 간절히 원합니다. 어린아이부터 청년까지 성경학교와 수련회로 지금 하나님을 만나고 있습니다.
다음 세대가 다른 세대가 되지 않기 위해서 꼭 필요한 한 가지가 있다면 먼저 긍휼을 품고 기도하는 우리 사랑하는 가좌 공동체 성도 여러분의 기도입니다. 다음 세대가 다른 세대가 되지 않도록 긍휼함을 품고 다음 세대를 위해서 기도해 주시기를 부탁드립니다. 우리 가정을 바라볼 때, 또 내가 속해 있는 공동체를 바라볼 때, 나의 구역을 바라보면서 오늘 하루 하나님 긍휼의 눈을 허락하여 주시옵소서. 바로의 딸에게 허락하셨던 그 긍휼함 하나님 나에게 주셔서 오늘 내가 속한 곳이 하나님의 나라의 역사가 일어나는 하나님의 나라가 되게 해달라고 우리 간절히 기도하는 하루 되기를 소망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참 좋으신 아버지 하나님, 감사합니다. 하나님, 바로의 딸, 그녀가 가졌던 그 긍휼함 우리도 갖기를 원합니다. 하나님은 사람을 통해 일하시는데 긍휼히 여기는 사람을 통해 일하시는 것을 보았습니다. 하나님, 우리 가정을 바라보는 우리의 눈은 어떻습니까? 하나님, 긍휼함의 눈을 회복시켜 주시옵소서. 하나님, 나 자신을 바라보는 눈은 어떻습니까? 하나님, 긍휼함의 눈을 허락하여 주시옵소서. 내가 속해 있는 하나님 구역과 내가 속해 있는 그 공동체를 바라보는 그 눈이 하나님 긍휼함의 눈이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그리하여 하나님의 역사가 일어나는 긍휼함을 통해 하나님 역사하시는 그 하나님 우리 삶이 우리의 눈이 통로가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감사드리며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 아버지의 이름을 거룩하게 하시며 아버지의 나라가 오게 하시며 아버지의 뜻이 하늘에서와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게 하소서. 오늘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시고 우리가 우리에게 잘못한 사람을 용서하여 준 것 같이 우리 죄를 용서하여 주시고 우리를 시험에 빠지지 않게 하시고 악에서 구하소서. 나라와 권능과 영광이 영원히 아버지의 것입니다. 아멘. 이 시간 말씀을 위해, 들은 말씀을 위해서 기도하시고 가정과 개인을 위해 또 기도하시다가 자유롭게 돌아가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기도하실 때는 통성으로 우리 함께 기도하며 나아가도록 하겠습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참 좋으신 아버지 하나님, 감사드립니다. 아버지 하나님, 오늘 말씀을 통하여 하나님 우리에게 주셨던 그 은혜, 하나님 긍휼함의 눈을 회복하라 주님 말씀하여 주시니 감사합니다. 하나님, 하나님의 일하심이 보이지 않는다면 그것은 하나님 이 시대 속에서 많은 사람들이 긍휼함을 잃어버렸기 때문일 것입니다. 아버지 하나님, 오늘을 살아가는 나부터 하나님 긍휼함의 눈으로 사랑하는 가족들을 바라보게 하여 주시고, 사랑한다라는 입술만 있는 것이 아니라 고백만 있는 것이 아니라 사랑의 시선을 가지게 하여 주시옵소서. 긍휼의 시선을 가지고 하나님 내가 속해 있는 사람들을 향해 기도하게 하여 주시고, 특별히 다음 세대 여름 사역을 위해 우리 가정 공동체 달려가고 있습니다. 하나님, 이 여름 사역을 통하여 우리 다음 세대가 하나님을 뜨겁게 경험하는, 하나님을 인격적으로 경험하는 시간 될 수 있도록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나를 살렸던 그 긍휼함을 하나님 나도 다른 이들을 위해 베풀게 하여 주셔서 다른 사람들이 하나님 살아나는 그 기적을 나도 경험케 하여 주시옵소서. 아버지 하나님 감사합니다. 오늘 하루 살아갈 때 하나님 차갑고 냉정하고 식어버린 하나님 그렇게 식어버린 마음으로 살아가는 것이 아니라 오늘 하루를 살아도 하나님 내게 주신 사랑으로 살아내는 하루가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아버지 하나님 감사합니다.